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주말 일요일, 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네, 오늘 이번 시간 벌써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다양한 아, 삼성전자 소식을 전해드림으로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아, 단 한 분도 어, 낙오 없이 아, 장기 투자를 좀 할 수 있도록 마인드 정립을 어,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도 이제 장기 투자에 대한 열망과 그리고 업황과 시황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같이 소통의 장을 좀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아, 정말 진심으로 이 냉혹한 아, 주식시장에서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함으로써 더 나은 삶 아, 또는 행복한 삶을 꾸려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돈이라는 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지만 저는 돈이 행복을 만들어준다라고 어, 좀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 어, 편리성을 가져다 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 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의 삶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라는 게 없다면 네, 이 돈이 참으로 아, 냉혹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먹고 사는 데에 문제가 지장을 받을 수가 있고, 어, 그에 따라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돈이 없다면 그렇죠. 그뿐만 아니라 내 몸이 아파도 몸이 아파도 돈이 없으면 병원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돈의 가치를 알고, 아, 그 돈이 돈을 만드는 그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가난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특히나 요즘 청년들, 네, 저도 포함이죠. 어, 어, 지금 이제 내 집 마련하기조차 이제 꿈을 거의 꿈이죠. 네, 그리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은 노후 준비를 이제 초점으로 맞춰서 저는 주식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기필코 이렇게 지금 어려운 이제 세계 경제 시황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성장 가치가 높은 회사를 투자함으로써 기필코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 내갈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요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증시가 좀 답답하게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상승을 하다가도 갑자기 하락하고, 아, 또다시 이제 폭등장을 일으켜서 아, 이제 좀 좋아지나? 아, 싶다가도 다시 아, 주가가 폭락장으로 이어지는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방송을 토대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이제 주린이 분들 중에서 특히 이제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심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게 저는 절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식 투자를 어디에서 배우질 않기 때문이죠. 근데 앞으로 자-, 잘 다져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요즘 투자에 대한 압박, 그리고 즉 이제 삼성그룹 회장이 어, 바로 이제 고 이건희 회장이잖아요. 근데 일단 이제 상속세 문제로 인해서 지금 이제 삼성 일가는 십이조 어, 재원을 좀 마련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삼성 일가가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비롯해서 현재 여러 그룹사의 주식을 지금, 어, 팔다 보니, 그러니까 즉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블록딜이라고 표현을 하죠. 아, 그에 따른 이제 증시에 대한 투자의 압박감이 현재 눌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이제 삼성그룹, 아, 이제 오너 일가가 현재 삼성전자 보유 지분을 대체적으로 한 영 점 삼삼 퍼센트 정도, 네, 요 정도, 아, 블록딜. 아, 참고로 블록딜이라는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시간의 대량의 매매를 하는, 매각하는 방식을 블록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에게 현재 물려받은 이제 유산 상속세죠. 여기 보시면 산조표자분들, 어, 금액이 좀 이제 추산돼서 화면에 보시다시피 나와 있는데요. 어, 삼성전자 회장에게 이제 물려받은 이제 유산 상속세 납부를 위해서 현재 이재용 회, 아, 이건희 이제 회장의 이제 부인, 그러니까 홍라희 여사죠. 보유 지분을 현재, 어, 처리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러시아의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어, 공급난, 네, 그러니까 국제 정세 불안이 지속이 됨에 따라 지난 연말에 비교를 해보면 지금 대체적으로 마이너스 이천억 정도, 어, 손실을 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블록딜, 어, 매각 주각, 주관사인 케이비증권과 골드만삭스 그리고 제이피모건 뭐 이런 이제 증권사에서 삼성전자 지분을 무려 천구백구십사만 주를, 어, 블록딜 기간 수요 예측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 상당히 많이 좀 이제 지분을 팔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이 <laughs> 만주대입니다. 여기 이제, 어, 삼성그룹, 어, 일가들은. 네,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홍라희 여사의 이제 지분을 이제 전날 종가 이제 칠만 오백 원에, 그러니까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할인율이 적용이 됨에 따라 육만 팔천팔백 원에 전량 매각을 했습니다. 삼성 안팎에서는 홍라희, 어, 여사의 블록딜에 나선, 어, 배경으로는 상속세를, 어, 좀 이제 꼽고 있는데요. 아, 근데 이제 고 이건희 회장이 지금 이제 주식수가 상당합니다. 네, 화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선전표 하시분들 삼성전자가 사 점 일팔 퍼센트인데요. 무려 이억 사천구백이십칠만 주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에 따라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는 육십일만 주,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는 구천칠백 주, 그리고 삼성물산은 오백사십이만 주.
아, 진짜 <laughs> 부럽습니다. 우리는 뭐 천주만 있어도 어, 많다, 뭐 이천주 목표로 간다, 뭐 이러고 있는데 여기는 뭐 만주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삼성생명은 사천백오십일만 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거나 홍라희 여사는 이제 자녀들이 이제 이재용 이제 삼성전자 부회장을 비롯해서 이부진 사장 그리고 이서현 이사장, 어, 이렇게 이제 이 회장들의 이제 보유했던 삼성전자나 삼성생명, 삼성물산이나 삼성 에스디에스 뭐 이런 이제 주요 계열사 지분을 좀 이제 법정 비율로 반영을 하기, 하기 때문에 고루 상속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유족들이 내야 할 상속세는 십이조 원 어, 가까이 되는 금액으로서, 아, 연부는 연부 연납 제도를 납부를 하고는 있지만 매년 부담금이 현재는 이조로 어, 추, 어, 지금 추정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 지금 이제 전체적인 시스템, 어, 홍라희 여사는 이번 블록딜 이제 매각 물량 외에도, 어, 삼성전자 주식을 무려 이천이백사십삼만 주, 아, 상당한 금액이죠. 아, 이 금액을 이제 담보로 이제 우리은행이라든지 또는 하나은행이나 한국증권금융, 메리츠증권 이렇게 해가지고 대체적으로 일조 원을 현재 대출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또 이제 상속세로 낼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대출금리는 지금, 아, 이게 비싼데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대체적으로 한 오 퍼센트. 아, 뭐 평균치라고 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거나 연간 담보 대출은 이자만, 어, 현재 어, 삼백칠십구억 원으로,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삼백칠십구억 원씩 내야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메리츠증권과 한국증금융, 금, 이제 증권금융, 뭐 이런, 이렇게 보았을 때 사월 달이죠. 네. 아, 사월 달에 이제 만기를 맞는 대출을 연장하려면 최근 금리 인상에 따라 이자 부담이 더 커지는 만큼 신탁 물량 매각을 결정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시장에서는 다만 이제 홍라희 여사의 관장의, 아, 블록딜 시점을 두고, 아, 적잖은 자금을 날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삼성전자 주가는 지난해 이제 십이월 이십사일이죠. 네, 요, 요 시점에 종가 기준 팔만 오백 원까지 이제 팔만 전자 터치 이후에 이제 주가 쭉 좀 빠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 보시면 주가가 좀 빠졌죠. 이게 바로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와 더불어 금리 인상, 이 두 가지 이슈로 인해서 증시가 좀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빠졌다고 한들 삼전불패자분들, 아, 주가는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고 외부적인 요인에 작용해서 주가가 빠졌다면 증시는 금방 성장 가치가 높음에 따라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거나 삼성그룹주는, 어, 워낙 이제 덩치가 커서 시장 흐름에 따라 움직이는 데다가 올해는 이제 주식시장의 외부 변수도 급변하고 있고, 아, 그에 따라서 총수 일가라고 해서 주가를 전망하기 쉽지 않다라고 현재, 어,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삼성물산 합병 당시, 아, 주가 조작이죠. 그것 때문에 지금 아, 법정을 지금 이제 들락날락 지금 그러고 있는데, 아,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오십 차례 정도 가까이 지금 이제 법정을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물산 합병 당시 이제 주가 조작에 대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것도 이러한 점에서 보면은 이제 어불성설이 아닌가라는 측면도 있습니다. 어불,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이제 삼성그룹의 총수 일가에서는 이부진 사장도 지난해 이제 시월 달이죠. 네, 요때 어, 삼성전자 주식을 담보로 아, 천억 원 정도 대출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삼성전자 전체 주식의 영 점 영사 퍼센트, 어, 대출 이제 당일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칠만 백 원, 어, 기준으로 보면 천칠백칠십사억 원, 네, 아, 규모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삼전불패 이런 이제 블록딜 이슈로 인해서 증시가 조금 이제 하방으로 이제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러한 것들은 이제, 아, 이제 외부적인 요인, 아, 요게 좀 해결이 된다면 증시는 금방 회복을 하기 때문에, 아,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주가의 하락은, 아, 줍줍의 기회이며 오히려 한 주를 더욱더 싸게 살 수 있는, 아, 정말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인드 정립 잘 쌓아 나감에 따라 내일 주식시장도 화이팅 하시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